연애고자, 그녀와 나의 공감대 형성. 보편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학창시절, 가족, 쇼핑 등에 대한 에피소드를 준비해보자.
혹시 쇼핑 좋아하세요?
아, 쇼핑, 네, 종종.
저는 가끔 이제 동대문 가거든요, 아무래도.
아, 왜요?
근데 요즘에 못 가겠어요. 동대문 가면 동대문 앞에 이제 관광버스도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 저를 자꾸 불러요.
아, 왜요?
중국, 중국에서 오신다는데 중국 가이드가 저를 보고 헤이!
<laughs> 아, <laughs>
快快! 민동! 快快! 나 진짜 나, 나 한국, 아, 나, 아이, 이렇게 많이 할라.
빨리 오라고. 한국? <laughs> 아, 진짜요?
나 계속 중국인 줄 알고. 그리고 점포 가도 당연히 가면은 네 손님 뭐 뭐 뭐 티셔츠 이러자 해야 되잖아요.
오.
니, 니,
중국말로 하는구나.
저 한국인이에요.
아, 진짜.
<laughs> 예.
아, 대박이다. 어, 그래.
쇼핑 가면 외국인으로 알아보지 않아요? 좀 이국적인데?
아, 저도 명동 가면 가끔 이제 일본어로 말 걸어요. 어, 이렇게, 예, 화장품 가게 앞에 지나가면 이제 막, 저 한국 사람인데요?
아, 맞아 맞아. 일본 느낌 난다. 음.
이렇게 웃으면서 지나가고.
보편적인 소재의 에피소드를 통해 여자의 수다 본능을 깨우자.
음.
그때는 좀 머리도 노랬거든요. 음.
아, 염색도 많이 하시는 편이구나.
네, 그래서 머리털이 이래요.
왜요, 왜요? 되게 머릿결 좋은데?
머릿결이 나쁘죠.
그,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
어, 진짜? 어, 제가 몰라서 그런가?
나쁘지 않아요? 푸석푸석하지 않아요?
되게 좋은 느낌인데?
아, 진짜요? 이게 또 고데기로 피면 이렇게 좋아 보여요.
네.
<laughs> 페이크죠? 네, 네.
아, 페이크. 아, 좋다, 좋다.
<laughs> 어, 사실 여자는 듣는 것보다 말하는 거 더 좋아하거든요.
음.
뭐, 근데 이게 보통 남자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꼭 대화를 할 때 본인들이 다 이렇게 대화를 리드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여자가 필요한 건 대화의 포문을 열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좀 보편적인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먼저 분위기만 리드해주면 이제 여자도 자기 마음의 문을 열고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게 되는 것 같아요.